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북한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지금 저 북한의 김정은이가 지금 좀 위험한 수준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평양에 뭐 지금 뭐 난리가 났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지금 그 이춘희 아나운서한테도 어 그런 많은 이야기가 뭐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도 지금 알 수가 없는 거, 우리나라 뭐 통일부라든지 뭐 이런 데서도 알 수가 없고 알 수가 없는 건데, 지금 저 제가 볼 때는 뭐 부모 자식 간에도 권력은 나누지 않거든요. 우리 한국도 그랬는데 북한은 더 그렇지요. 신의 존재인데 김정은이가 김정은이가 그렇게 어 경제는 뭐 어디로 주고 다 이렇게 권력을 나눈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북한 체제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뭐 북한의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저는 뭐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거를 갖다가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지금 권력을 누가 나눠, 대통령이 되면 권력을 나눠주겠습니까? 안 나눠줍니다. 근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체제가 그런 체제가, 사회주의 체제가, 공산주의 체제가 그렇게 나눠준다는 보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북한에 무슨 문제가 있지 않겠느냐, 뭐 방송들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누군가에 뭐 지금 알 수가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우리 한국에. 북한에 대해서 누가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의 뭐 평양 주민들이 아마 뭐 지금 뭐 나서 가지고 뭐 문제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나라 통일부는 통일부가 우리나라 통일부가 아닙니다. 북한 통일부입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북한에서 우리나라 삼성 주식을 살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 아파트를 살 수 있고, 그런데 북한 주민이 사면은 좋지요. 그거는 우리가 어, 환영해야 될 부분입니다. 북한 주민이 그런 여력은 없습니다.
왜 여력이 없느냐? 배급체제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그럼 결론은 북한 누구를 위해서냐? 북한 김정은 정권을 위해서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사지 어, 북한 주민들이 우리나라 한국 아파트나 어, 주식이나 투자를 한다고 봅니까? 지금 탈북자 삼만 오천 명한테 물어보십시오. 북한에 그렇게 주민들이 여유돈이 있고 남한에 어, 아파트를 살 수 있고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북한에 있는지, 북한 주민들한테 있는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없다는 겁니다. 북한 주민들이 사면 우리가 대환영이죠. 북한 주민들은 같이 가야 되니까 아니, 어, 대환영이지만은 이거는 어, 김정은 정권을 도와주겠다는 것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 여기에 주식을 만약에 북한이 얼마만 가져 있다 하면은 행사를 할 거고, 자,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어, 삼성도 날아가고 어, 삼성도 못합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나라 아파트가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전세를 어떤 임대를 어떻게 되면은 이제 김정은이한테 우리가 이제 어, 임대 전세를 얻어가 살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들은 아직까지 그런 눈치도 모르고 그런 걸 아는 국민이 오천만 명 국민 중에서 우리가 있느냐? 없다는 겁니다. 그거는 말만 어, 하는 거지, 말만 뭐 어, 자자자자 시부릴 줄 알지 우리나라 국민들이 뭐를 알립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관료들이 장관들이고 뭐 어, 국회의원들이고 압니까? 모릅니다. 북한 체제에 대해서 모르, 북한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탈북자 삼만 오천 명이 지금 북, 어, 남한에 오가 있지만은 이분들도 그때 당시 넘어올 때에는 지금 와서 이제 한국에 와서 뭐 북한이 어떻다는 걸 알지 그 이전에는 모릅니다. 지금도 북한에 가면은 대한민국은 거리만 많고 어? 못 산다, 이걸 가리키고 있는 게 북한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또 뭐냐? 어? 우리나라 어린이들한테 가리키는 거는 육이오가 전쟁이 우리가 먼저 한국에서 먼저 했다, 이렇게 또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나라가 망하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한국이 어, 어떤 경우든지 몇 년 후에는 한국이라는 음, 나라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지금 삼만 오천 명이 우리 탈북자들한테도 우리가 비난할, 넘어갈 수, 어, 재탈북을 하고, 어, 재도 입국을 하고 하겠지요. 그런 사람은 그런 개인적인 사람이지 탈북자 삼만 오천 명을 다 비판할 수는 없어요. 삼만 오천 명이 다 그렇다는 걸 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탈북자를, 어, 우리 국민이니까 받아들였으면은 그 탈북자들을 색안경 쓰고 보면 안 됩니다. 왜? 그들이 또 앞으로 우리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줄 겁니다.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우리 국민 누구라도, 한국에 태어난 국민 누구라도 북한에 대해서 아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생활이라든지 북한의 어떤 거 이런 거를 전부 다 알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그 탈북자 삼만 오천 명입니다. 근데 지금은 뭐 탈북자들을 어떻게 하느냐? 문재인 정부에서는 지금 경찰들도 탈북자들을 도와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경찰들이 탈북자들을 다 도와줬어요. 근데 경찰들도 이제 탈북자들을, 어, 안 도와줍니다. 그게 왜 그러냐? 현 정권에서 탈북자들을, 어, 안 좋게 보기 때문에 경찰들이 나서질 못하는 거예요. 탈북자들 도움을 줄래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 그 탈북자들이 다시 나중에 어떤 우리가 만약에 통일은 안 되지만은 김정은이가 있는 동안에는 통일은 안 됩니다. 김씨 왕조에서는 통일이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몰라 뭐 다음에 김정은이 죽고 누가 바뀌면은 뭐 뭐 뭐 뭐 홍길동이나 이길동이나 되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그때 되면 또 뭐 어떤 상황이 올지, 만약에 통일이 된다면은 그 우리 삼만 오천 명 온 탈북자들이 크게 이용을 할 수 있고 써먹을 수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그분들한테 지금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해주자는 겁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 이야기는. 그분들은 북한에서 못 살아서 어? 자유가 없고 이래서 남한으로 온 겁니다. 첫째는 자유, 둘째는 못 사니까 굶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한국은 그래도 와서 어? 자기가 일만 하면은 어디 먹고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티비를 보고 어, 넘어오는 겁니다. 그 사람들 넘어올 때 얼마나 어렵게 넘어오는지도 모릅니다. 음? 그냥 뭐, 뭐, 우리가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북한에 가면은 중국을 통해 가지고 북한에 들어가고, 나 뭐, 여기에 뭐, 중국 가가지고 가면 되지만은, 북한 주민, 북한에 지금 탈북자들 오는 분들은요, 몇 나라를 거쳐야 되고, 산을 또, 뭐, 얼마나 걸어야 되고, 죽을 줄 살 줄 모르고, 가다가 오다가 죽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거를 무릅쓰고 여기 왔, 왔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탈북자들한테 어? 잘 살 수 있게끔 우리가 말 한마디 따뜻하게 도와주는 수뿐이 없어요. 그래야지 그 탈북자들 갖다가 어? 색안경 쳐다보고 어? 탈북자는 다 나쁘다. 그거는 탈북자 나쁘다 하는 거는 김정은 정, 정권에서 김정은이가 이야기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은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무것도 지금 현재는 없어요. 뭐 우리가 경제도 살릴 수도 없고 부동산도 지금 뭐 지금 뭐 서울지가 같은 것도 어 변경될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북한에서 어 삼성 주식을 살 수 있다. 또 북한에서 아파트를 살 수 있다. 이거는 김정은 정권 도와주기 위해서인 겁니다. 절대 주민들로서는 한국의 아파트를 살 수가 없어요. 제 말은 거짓말인가 탈북자, 탈북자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살 수 없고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북한에서 여유 있고 우리 한국민으로 지만 열심히 하면은 돈을 벌이고 또 한국민으로 각자 돈들이 좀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되지요. 사회주의는 뭡니까? 사회주의를 하면은 지금 현재 있는 땅이든지 부동산이든지 다 나라에 반납해야 됩니다. 사회주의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한 사람에도 그런 걸 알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 없습니다. 한번 사회주의 한번 해보십시오. 사회주의가 뭐냐? 전부 다 국가의 모든 재산을 반납하는 겁니다. 응? 그래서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어, 사회주의를 해가지고 그렇게 다 땅이고 집이고 정부에 다 주고 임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자식한테 물 물려주지도 못하고 그런, 그런 거를 마음에 생각이 있으면 사회주의를 하시라는 겁니다. 제 말은. 저는 뭐 사회주의라든지 공산주의라든지 뭐 민주주의라든지 시장경제라든지 그 저하고는 아무, 어, 방법 없어요. 저는 뭐 아무 그런 관계는 필요 없어요. 저하고는. 그렇지만은 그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말입니다. 그래서 사회주의자들한테 이야기하는데 당신들이 사회주의를 공부를 좀 더 하세요. 사회주의가 어떤 건고, 어? 당신들이 지금은 어? 재산을 많이 부풀리고 자식한테 넘겨주고 할 수 있지만은 사회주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재산을 정부에 반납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정말 한심한 음, 대한민국 사람들입니다. 사회주의가 그리 좋으면은 사회주의 하십시오. 예. 지금은 이게 우리가 어, 정상적인 국가가 지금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잘 보고 해야지. 어, 우리가 뭐 지금 뭐 거기에 뭐 어, 강성에 감성에 젖어가 있으면은 우리나라는 갈 수가 없어요. 방송을 마치겠습니다.